월급을 그때 육십만 원 줘서 우리 돈으로.
네네.
그러니까 육백 달러.
네, 육백 달러.
육백 달러 제가 이등서기하는데 그걸 받았는데 한국 이등서기관이 만 불 받아.
월급 차이가 잠깐만요.
월급 차이가 육백 달러 만 불은 몇 배 차이야.
육백 달러에 만 불이면은 몇 배 차이? 어머머머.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러분, 김가영티비의 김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로 우리 탈북민 사회에서 네, 최고위층으로 불리고 또 네, 한국에서도 어마어마하게 공부도 많이 하신 어, 김동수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고마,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박사님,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시청, 예. 아, 예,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저 김동수라고 하고요. 어, 저는 북한 전 외교관입니다. 그리고 제가 북한에서는 평양외국어대학을 졸업하고 태영호 의원이 제 이 년 후배입니다.
네.
그리고 최선희 지금 북한 외무상도 제 이 년 후배인데 그 태영호 의원하고 같은 학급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년 선배고 제가 학생총회장까지 평양외국어대학에서 하다가 사 년 동안 유학 갔다 와서 외무성에서 십팔 년 근무했습니다.
음. 네.
네. 해외는 제가 스위스, 그 다음에 노르웨이, 이태리 대사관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하다가 대한민국으로 왔고, 대한민국에 와서는 어, 국정원 산하연구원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네.
여기서 제가 이십 년 근무하고 수석연구원으로 정년퇴직하고 이 년간 제가, 어, 와세다 대학, 일본 와세다 대학 국제학부에 초빙 교수로 가서, 어, 국제정치를 가르쳤고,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국가안보전략연구원 고-, 자문연구원, 고문이라고 하는데 그걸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최근에는 제가 이가영 대표님도 출연한 도토리 영화라는 그 영화 제작사, 여기 제가 이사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이가영 대표님은 우리 도토리 영화 같은 제작진, 같은 가족이니까 제가 대표님 오라니까 천리를 마다하고 뛰어왔습니다.
네. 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앞으로도, 앞으로도 이제 아무 때 불러주셔도 제가 와서 같이, 예, 유튜브 출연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북한의 현실을, 실상을 그대로 말씀드리고, 예, 특히 또 관심 있는 질문들을 많이 보내주시면 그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는 게, 예, 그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너무 좋아요. 음. <gasps> 정말요? 와, 여러분.
내, 내 말만 자꾸 하는 것보다 이만갑이라든가 모란봉클럽 이런 데서 많은 탈북민들이 북한 실상을 이야기해줘서 남한에도 좀 많이 알려졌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북한 엘리트, 그, 예, 엘리트라든가 이런 어, 권력기관들에서 있었던 일들, 해외 공간 실태들, 그런 것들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분, 부분이 있으면 제가 어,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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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다르죠. 네. 네. 맞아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북한 하면은, 북한 이야기 하면은 못 먹고 못 사고 힘들고 목숨 걸고 이런 건 솔직히 많이 알려져 있지만 이 최고위층들 삶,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도 우리가 많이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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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그래야 네, 또 우리가 어, 어떤 거에 이바지할까요?
맞습니다. 음, 음, 음,
통일에 이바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박사님이 항상 준비되어 있다고 하시니까 댓글로 궁금하신 거는 뭐든지 괜찮습니다.
음, 음, 음,
다 남겨주세요.
음, 음, 예,
자, 그러면 제가 일단은 일바로 궁금한 거는요.
예,
박사님이 해외에서 지금 어, 십몇 년간 외교관으로 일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그러시다 보면은 우리 한국 대사관 직원들도 자주 마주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특히 회의장 같은 데 가면은.
맞습니다.
예, 북한 신분이잖아요.
예,
예, 북한 신분으로 한국 대사관 직원들을 만났을 때 좀 부러운 부분이라던가, 예, 느꼈던 점이 있는지 해서요.
그럼요, 그럼요. 음, 음, 음. 어, 이제 보면은 외교, 또 외교관들은 그 나라의 얼굴입니다.
네.
그, 특히 에, 매 나라가, 각 나라들이 얼마나 어, 발전하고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고 선진국이냐 아니냐.
음. 네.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산업화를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이루겠고 동시에 민주화도 가장 최단 기간에 둘 다 다 완성한 이런 대한민국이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해외 근무하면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많이 알거든요.
음.
북한 내에서는 모르지만 해외 공간에 제가 스위스, 노르웨이, 이태리 근무하는 그 전 기간에 어, 남한 실상을 잘 알고 어, 또 특히 이제 남한 외교관들하고도 자주 만나 부딪히는데 일하던 부서가 국제기구국 유엔과였으니까 회의장들에서라면 자연히 남한 대표단들하고 또 대사관 사람들하고 부딪히게 되고, 예, 남한과의 관계는 외교관들과의 관계는 예, 남북 간의 관계가 좋아지고 나빠지는 데 따라서 이제 접촉이 되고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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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네.
그 외교관 생활을 제가 팔십이 년도, 삼 년도, 스물세 살 때부터 시작해서 어, 구십팔 년도 여기 올 때까지 했으니까 예, 한 십칠 년 했는데 남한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느꼈던 그런 제 관점, 사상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되고 그 과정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그 답이 될 겁니다.
네. 꽤 오래 하셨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길어, 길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제가 좀 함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함축해서, 네.
아, 제가 이제 평양외국어대학을 아까 졸업하고 유학 갔습니다.
네. 네.
그때가 이제 칠십구 년도인데, 네, 처음으로 이제 해외라는 데를 비행기 타고 가게 되는 거예요.
네. 와, 이거, 네. 네.
그때 비행기 타고 쭉 모스크바 갔다 아프리카 가니까 제 마음이 그때 칠십구 년도예요.
네.
야, 이거 내가 정말 세상에 제일 좋은 사회주의 제도에서 살면서 수령님이 정치적 신과 배려로 오, 외국 유학 가느나 그 돌아오면 내가 꼭 이 당과 수령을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되겠다 이런 맹세를 가지고 갔다 왔고, 팔십사 년도에 제가 스위스 임명돼 나갔어요.
네. 아이고, 네. 네.
그때까지만 해도 팔십 년대 중반이니까 북한에서 뭐 굶어 죽고 이런 것도 없었고, 네, 배급도 제대로 되고 할 때인데 거기 가서 스위스 얼마나 잘 살아요.
네. 없을 때고, 네. 그렇죠.
그래도 뭐 스위스 잘 살아도 북한같이 골고루 인민들이 먹고 살고, 어? 이런 나라는 없다.
없다. 네, 무상교육, 네.
무상치료, 무슨 뭐 무상교육, 뭐 골고루 잘 사는 이런 나라 더 우월하다 이런 사상이었는데, 노르웨이 주재 북한 대사관 나갔는데 이때부터 사람들이 굶어 죽기 시작했어요.
아, 그렇죠. 고난의 행군이, 네.
지방 들어서, 예, 예. 죽기 시작하는데, 야, 이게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오.
이게 무슨 정책상 문제가 있구나. 그 다음부터는 체제에 대한 이 question mark가 생기고 의구심이 생기는 거예요.
네.
아, 그 다음부터 이게 사상에 좀 내가 변하는 게 알래요.
아, 아, 보니까, 그다음부터.
바깥 세상을 보니까 아프리카부터 제일 바닥부터 쭉쭉 스위스, 노르웨이 이렇게 올라가며 보니까 이 굶어 죽는다는 소식도 접하고 대표단에서 온 사람들한테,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 활동 내에서의 자유가 없고 사상의 자유가 없고 이걸 내가 느끼게 되더라고.
음, 네. 느껴요. 어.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남한 대사관 사람들하고도 만나, 부딪히면은 아주 자유롭고 잘 살고 그렇게 하고, 특히 이태리 와서는, 이태리 제가 구십사 년부터 김일성이 죽은 해부터 구십팔 년까지 사 년 있었는데, 이때는 식량 구걸 외교를 하다 나니까 그때 막 굶어 죽을 때 아니에요.
네. 아, 네. 아, 그렇죠.
내가 나갈 때는 한 십만 명 정도더니 구십 년 초반에는 그 다음부터 지나가는 게 뭐 백만 이렇게 막 넘어가니까 이게, 이게 내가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
아,
야, 이거 이러다가 체제 붕괴 되겠네.
음, 음.
살려야 되겠다.
네.
이게 뭐 굶어 죽고 더 하면 폭동 일어나고 체제 붕괴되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
네.
무조건 이제 그 식량 지원을 받아서 들어가서 체제부터 유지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밤낮을 일하면서 매해 오십만 톤씩 식량 들어갔어요.
아이고.
엄청난, 어, 오십만 톤 식량 매해 국제기구를 통해 들어갔는데, 그래서 매해 김정일이가 어, 일월 일일이면 김동수 동지에게 나의 감사를 드립니다.
오십만 톤이요? 와.
최고사령관 김정일하고 표창장이 일월 일일 딱 맞춰서 특수전보로 대사한테 보내면 그 수여식 했는데 그 매해 받았어요.
표창장.
근데 그까지 게, 아, 이게 사 년이 되도록 갈수록 더 굶어 죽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 반감이 생기더라고.
그렇죠. 아,
야, 이게 이 인민대중을 주인이라 그러고, 이때까지 내가 배워온 국민이, 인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사회주의 제도 우월성이라는 게 다 이제 헌신짝이 되고 사상이 완전히 변하고 변하다 못해 이제 반발이 생기더라고.
네.
그 다음부터는 반발이 생기고 막 욕이 나가더라고. 김정일에 대해서도.
여기 나가고.
결국 막 그 김정일이 욕, 술자석에 욕질하고 한 게 대표단 왔던 게 가서 보고해가지고 체포, 체포 나와서 튀긴 튀었는데, 김일성 때부터 먹고 살만하던 게 그때도 독재도 독재였지만 그래도 인민들은 굶어 죽이진 않았거든.
아이고. 네.
김정일 때 와서부터는 완전히 독재 체제, 군사 독재 체제라고 핵개발에, 그 다음에 이건 외화, 충성이 외화벌이 운동하면서 외화를 다 빨아들여가지고 저들 그 이 꼭대기는 상층부 고위층, 이 권력자들만 먹고 살고 진탕 부리고 막 이러면서도 백성들은, 인민들은 굶겨 죽이는 이걸 보면서 야, 이게 체제가 오래도 못 가겠구나. 반드시 망할 거다.
음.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는 과정이었고, 외교관 생활을 좀 물어보셨는데 대표적인 게 이태리에서 많이 부딪혔어요.
네. 아, 이태리에서, 네.
이태리에서 식량 그 원조 지원받으려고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매 선진국 서방 나라든 다 돌아가며 쌀 주시오, 쌀 주시오.
아이고. 뭐라고?
두 손 벌리고 식량 좀, 좀 주십시오. 우리 굶어 죽는데. 그러면서 이건 사회주의 농업 정책이 잘못된 게 아니고 자연재해, 어, 어, 큰물 피해가 났다.
네. 자연재해. 아이고.
또 다음에 가서는 뭐 서, 된서리가 내려서 농사가 다 망해서 뭐 각종, 그다음에 왕가뭄이 와서 또 다 죽는다 해가지고 자연재해 구실을 대고 식량 지원을 받아 들어가는데, 야, 뭐 거지 외교관, 이런 거지 외교관이 어디 있어.
기준은, 네. 네.
야, 막 이 눈물 나는데도 이거 살래 굶어 죽는 걸 막아야 되니까 아침부터 밤 아홉 시까지 우리 좀 몫을 좀 많이 좀 해달라고 비난해야지.
아이고. 달라고. 네.
구걸 외교지 그게.
네.
그 각국에 있는 외교관들이 다 저 거지 나라 외교관 또 온다고 해.
그렇죠.
그래도 그게 그 무릅쓰고 어떡하겠어. 창피를 무릅쓰고 살려야 되는데 대사관 유지비라는 것도 안 보내요.
아이고.
대사관 유지비 보내야 전기가 오고 물 쓰고 월급 줘야 되는데
어, 어, 그렇죠. 예. 아니, 자, 그러면 대사관에 가족들도 다 같이 있는데, 네.
다 같이 있는데, 그러니까 불법 장사 다 하는 거야.
어떻게 생활해요, 그러면? 아,
어느 정도냐면 대사가 전보를 올려요.
네.
평양에다가 자 이거 집주인이 육 개월 동안 임대비를 안 물어서 전기 자르고 물 다 잘랐다. 빨리 이거 좀 보내, 집세라도 보내달라. 우리 월급 못하도.
네네네네네.
그렇게 하면 철수 이렇게 온다고.
어머,
대사관 철수하시오.
그럼 어떡해요?
그러면 철수하면 그래서 끌려 들어간 나라들이 몇 개 돼요.
와,
그러니까 돈 달란 말도 못해. 최고사령관 명령으로 대사관 축소하라고 온 게 그때가 백사십 개 되던 나라가 팔십 개 나라로 쭉 줄어들었어.
거의 반이 줄었네요.
싹 들어오라고.
음.
일도 못하고 돈도 못 버는 놈들 싹 들어오라 해가지고 지금 예, 최근에 이제 또 대사관 축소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몇 개 됐죠, 지금?
이태리에 가니까 또 축소해서 한 육십 개 됐는데 태영 올 때 또 그리고 요 최근에 와서 또 축소해서 사십 개도 안 돼, 이전. 그만큼 대사관을 힘들고 돈을 못 보내니까.
그만큼 힘들다. 음, 못 보내니까.
그러니까 외교관들이 그냥 마약 장사하고, 그 다음에 돈 counterfeit라고 이 저, 그 저 위조 화폐 달러 그걸 그거 장사다 잡혀서 처형된 사람 막 공개 안 돼서 그렇지 외교, 북한 외교관들이 무기 팔고 그래가지고 돈 불법적으로 돈 마련하면은 그 다음에 외교관 특권을 이용해서 술, 담배, 자동차 팔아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 자기한테 우선 감춰.
아이고. 아, 외교관들이요? 어머머머. 아이고자. 네.
월급 안 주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대사관 유지비 조금 내놓고 그렇게 해서 다 살아가는 게 지금 북한 대사관이고.
이야, 그러면 당에서 어떠한 계획 같은 게 없나요?
음. 외무성과 해외 공관은 다른 일 다 하지 말고 두 가지, 세 가지.
음, 세 가지. 네.
첫째, 핵.
핵.
핵 문제로 조미회담 핵 문제에다 외교 정책 그 대외 선전을 하고 첫째 목표. 두 번째는 식량 지원 받는 거.
네.
세 번째가 인권.
인권.
인권을 막는 거. 인, 외부 세계의
아, 북한의 인권을 막는 거.
공격하는 걸 서방 세계의 인권 공세를 차단하는 것.
막는 거. 네.
이 세 가지인데 그걸 안 하는 대사관 다 들어오고 특히 식량 못 들여오고 지원 못 받는 건 무조건 축소야.
네. 축소.
네. 그래서 이 지금은 사십 개가 됐어요.
기막히네요.
그러니까 이, 이게 저 한국은 지금 뭐 백오십, 천오백오십 개 이상 나가 있을 거예요.
지금 한국은 몇 개죠, 박사님?
다 나가 있어요, 이제는.
네.
근데 그 이태리 때 가서 알아본 데 의하면 월급을 그때 육십만 원 줘서 우리 돈으로.
네, 네.
그러니까 육백 달러.
네, 육백 달러.
육백 달러 제가 이등석이 하는데 그걸 받았는데 한국 이등석이 만 불 받아.
월급 차이가 잠깐만요.
월급 차이가 육백 달러 만 불에 몇 배 차이야.
육백 달러에 만 불이면은 몇 배 차이? 어머머머.
그렇게 받고 또 외, 한국의 외교관들은 또 다 이게 무슨 뭐 이 특수 대우가 있어.
네.
더운 나라 나가면 건강보험 이런 돈도 주고 뭐 예?
네.
가족, 가족이 또 어디 뭐 휴가철에는 다 정부가 물어주는데 이놈의 북한 대사관은 내가 아프리카 나갔을 때만 해도 그러지 않았는데 완전 거지지 뭐.
갈 수 있게. 네.
해외여행 꿈, 꿈, 꿈도 못 끼고 그냥 앉아서 식량 구걸 외교만 하라는 거야.
아, 기막힌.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기막히지. 이거 딱 보면은 저, 저게 진짜 외교관이지 나는 거지야.
음, 만불이라는 걸 언제 아셨어요?
응. 그, 그, 그 양반들하고 이제, 이제 행사들 국제기구에서 차리는 연예랑 가.
네.
그럼 가서 만나.
아, 네네. 네.
그리고 이렇게 술잔하면서 실내로 디제이 때는 관계 좋으면 또 만나서 무슨 뭐 인사도 나누라 그래.
술잔 하시면서, 네. 네. 아, 네. 그럴 때.
그것도 이명박 때 나쁘면은 또 박근혜 나쁘면 그냥 만나지도 마 하고 어느 놈은 조심하고 뭐 이런 지시가 오는데 그 나와서 그 만나면 그런 이야기도 하고 예.
네.
<coughs> 그런데 그때 물어보죠. 다 대비하고.
네.
창피해서 내 건 말 못하는데 너 얼마 타냐 하면은 난 한 너 절반 타. 그러면 <laughs> 오천 불, 오천 불 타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하고 예, 창피하지 뭐.
아,
근데 그나마 그것도 외화벌이 하는 놈들이 그 대사관 유지하죠. 나머지는 다 쫓겨 들어가요.
쫓겨 들어가니까.
북한 외교부에 한 천오백 명 되는데, 근데 해외 나가는 사람은 이백 명도 안 돼. 다 중국도 못 건너, 건너가 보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빌어먹는 외교관이 돼가지고 자존심 이런 게 없어. 근데 한 가지 신뢰될 거예요.
음. 네.
이태리에서 이제 유엔 식량농업기구 이제 총회 같은 거 하고 순회자 회의를 일 년에 한 번씩 합니다.
네.
식량 순회자 회의. 그래 놓으면 다른 나라는 다 뭐 총리, 뭐 저 대통령들 와서 연설하고 가요.
아.
북한은 맨날 해, 그래서 얻어먹고 농사 짓고 그 저 뭐 자연재해라고 굶어 죽는다고 얻어먹고 가니까 김정일은 오지도 못하거니야.
예, 예, 예.
총리도 안 오고 농업위원회 위원장을 보내. 그 농업위원회 위원장도 와서 연설하기가 얼굴 뜨거워서 못하고 나 대사한테 하라 그러면 또 대사도 또 못하고 결국은 쫄쫄 서기관에 나와서 내가 나가서 얼굴 시뻘게 해가지고 그거 한 십 분 동안 오 분 동안 연설해버리고.
못하고. 못하고. 아.
그 웃기는 거는 그러고도 그 연설문을 평양에서 보내오는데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제시하신 사회주의 농업정책이 올바른 정책에 따라 금년대는 무슨 뭐, 이?
아이고야.
어떠고 저쩌고 주체, 주체농법이어 있다고 앞에 쭉 선전하고 뒤에 가서 무슨 뭐 자연재해 벗는데 무슨 이런 한마디 들어가니까
야, 참 이게 북한의
이게 이, 다 완전히 이 겉과 속이 이 거짓 선전은 이게 음,
네. 어, 박사님도 읽으시면서 야, 속으로는 이거 정말 이 거짓을 이걸 내가 어, 이 거짓을 내가 이거 읽어야 되네 백 반복하니까 정말 속으로 이게 어.
그건 날조지. 어, 어, 어. 그 나가 이제 연설문, 연설, 연설문 준비다, 연설하잖아, 준비를.
네네.
하면서도, 야, 이거 내가 이렇게 거짓말 해야 되나? 처음엔 그러더니 하도 하다 나니까 이제 뻔뻔스러워져 가지고 내가 안 하면 할 사람이 없어.
할 사람 없으니까.
<laughs> 어차피 하니까. 그래놓고 다음날에 또 식량국을 가. 남한 대사관에 참사 어느 놈은 안기부 놈이고, 어느 놈은 통일부에서 나온 놈이고, 그 다음 어느 놈은 포섭 대상인데, 그래서 그 매수해서 데려오라.
네. 네.
뭐 이런 공작까지 다 나와.
조용하.